네, 코인보도국입니다. 오늘 가져온 뉴스는 단순한 소문이 아닙니다. 공식 확인된 내용이죠. 리플랩스가 무려 십억 달러 규모의 XRP 환매를 진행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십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 원이에요. 만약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신다면 지금 우리는 이번 십 년 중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이벤트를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가격이 잠깐 오르는 펌핑이랑 다르죠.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블록체인 기업 중 하나가 전략적으로 자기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더욱 놀라운 이야기가 있죠. 이 환매 시기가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금융 대전환과도 일치한다는 겁니다. 미국은 조용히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옮겨가고 있죠. 엑스알피가 다음 전략 자산이 될 타이밍이 딱 맞아떨어지는 순간입니다. 먼저 환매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환매는 영어로 buyback이라고 하죠. 회사가 시장에 풀려있는 본인들의 자기 코인을 다시 사들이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할까요? 공급을 줄여서 희소성을 높이고 회사가 자기 자산의 가치를 믿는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주식시장에서는 애플, 구글 같은 대기업들이 자사주 매입을 하면 주가가 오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리플이 십억 달러어치 엑스알피를 사들인다는 건 엄청난 매수 압력이 생긴다는 뜻이죠. 이제 더 큰 그림을 볼까요? 미국이 지금 금 가격을 사상 최고치까지 끌어올렸잖아요. 그리고 바로 그 최고가에서 금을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조용히 뒤에서는 비트코인을 사서 모으고 있죠. 가격을 억눌러 놓고 싸게 사고 있습니다. 큰 기관들은 뭔가를 싸게 사고 싶을 때 공포를 만들어내죠. 비트코인 폭락, 암호화폐 겨울, 규제 불확실성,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 동안 장외 거래소가 국가 펀드들은 조용히 바닥에서 비트코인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다 모았다면 그 다음엔 금 가격을 폭락시키고 비트코인을 달까지 쏘아 올리겠죠. 전 세계의 유동성을 디지털 형태로 전환하면서요. 그럼 이 시스템이 물리적인 것에서 디지털로 바뀔 때 누가 혜택을 볼까요? 바로 엑스알피랑 리플입니다. 엑스알피는 비트코인이랑 경쟁하지 않죠. 비트코인을 오히려 보완합니다. 엑스알피는 새로운 디지털 표준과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을 연결하려고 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이 디지털의 금이라면 엑스알피는 디지털 송금 인프라예요. 서로 역할이 완전히 다르죠. 이게 바로 폭풍 전의 준비 과정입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해볼까요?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고 싶어 한다는 걸 인정합니다. 흥미로운 현상이죠. 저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하고 있으며 솔직히 이건 이미 어느 정도 자생력을 갖췄습니다. 어느 정도의 규제는 필요하겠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고 싶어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규제 승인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규제가 명확해지면 기관 투자자의 돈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우리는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백팔십 도의 기분 전환을 목격하고 있죠. 거부에서 인정으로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리플의 역사상 최대 규모 환매 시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더 놀라운 얘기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컨퍼런스에서 제이피 모건이 글로벌 결제 책임자인 우마르 파쿠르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십 년도 더 전에 분산원장 기술을 처음 봤을 때 우리는 이 기술이 제이피 모건을 파괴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 은행, 중앙은행 모두가 공존할 것입니다. 세계 최대 은행 중 하나인 제이피 모건이 암호화폐와의 공존을 공식 인정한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은 이거입니다. 우리 고객들, 이십 대의 기업과 오십 대의 기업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쓰든 은행화폐를 쓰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솔루션을 제공한다면 그것을 쓸 것입니다. 십 년 전에는 파괴당할 수 있다고 봤던 기술을 이제는 함께 갈 파트너로 보고 있는 거죠. 환매의 의미를 더 깊이 볼까요? 리플이 십억 달러어치 엑스알피를 환매한다는 건 단순히 엑스알피를 산다는 게 아닙니다. 유통 공급량을 줄어들이면서 같은 수요에도 가격이 더 오르기 쉬워지겠죠. 리플이 엑스알피의 미래를 확신한다는 신호입니다. 회사가 자기 돈 일조 원을 넘게 써서 자기 코인을 사들인다? 이거 확신 없이는 못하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한테 신뢰를 주는 겁니다. 리플도 사는데 우리도 사도 되겠다. 이런 심리가 생깁니다. 원래 리플은 엑스알피를 시장에 풀어서 운영 자금을 마련했는데 이제는 반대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매도 압력이 매수 압력으로 바뀐 거예요. 타이밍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금 가격은 지금 사상 최고치고 기관들은 금을 매도하고 있고 비트코인은 공포를 조성하고 있으며 기관들은 이 틈에 비트코인을 저가에 매집하고 트럼프 암호화폐 우호 발언이 있었고 규제 명확화가 기대되면서 제이피 모건은 공존을 발언하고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의 융합이 있을 거고 리플 십억 달러 환매의 소식이랑 엑스알피 공급 감소의 플러스 수요 증가, 이게 우연일까요? 모든 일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리할게요. 자산 전환 흐름은 이렇습니다. 물리적 자산인 금에서 디지털 가치 저장인 비트코인으로, 그리고 디지털 결제 인프라인 엑스알피로 금은 전통적인 안전자산이고 비트코인은 디지털의 금, 가치 저장이며 엑스알피는 글로벌 결제 브릿지입니다. 핵심 메시지는 이거죠. 리플의 십억 달러 환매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전 세계의 금융 시스템이 물리적 자산에서 디지털 자산으로 전환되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엑스알피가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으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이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 해볼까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직 제대로 된 불장은 시작조차 하지 않았죠. 그 불장을 좌지우지하는 존재, 바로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입니다. 지금부터 보시게 될 영상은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영상이니까 필요하다면 메모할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트럼프 대통령의 비트코인 독점 프로젝트랑 그 뒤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돈이 되는 정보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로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사실 이 로고는 이 자체보다는 로고 위에 인물 사진이 있어야 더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 폭발적인 상승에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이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 당시 이 미터에 가까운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십구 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arron. Oh, look at this. Hey, you're pretty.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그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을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현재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 링크 두 개가 있죠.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눌러주신 뒤 자동 작성된 내용은 모두 지우고 코인보도국 배런 이렇게 일곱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말고 설문 작성이 편하신 분들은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설문 작성해주신 뒤 제일 아래에 코인보도국 배런 일곱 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